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현정입니다. 오늘은 김충훈 가수님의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갖고 왔습니다. 같이 배워보도록 해요. 이 곡은 2019년 6월 13일 날 발표된 곡이에요. 나오자마자 꾸준히 노래교실에서 사랑받고 있죠. <laughs> 우리도 이 멋진 곡을 배워보도록 해요. 그리고 현역가왕에서 별사랑 가수님이 불러서 더 인기 급상승 중이죠. 참 잘 불렀어요. 그죠? 부드럽게 말하듯이 반했답니다. <laughs> 우리도 배워보도록 해요. 스타트. 우선 제가 1절을 부르고서 티칭할게요. 많이 들어서 잘하실 거예요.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지나간 시간들이 아쉬워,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 세상에 떠다니는 나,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맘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은 나이야. 이별 두 번 한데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여기까지가 1절이에요. 하루하루 그래도 잘 산다고 살았는데 지나간 시간들이 아쉽죠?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이게 점쉼표, 8분음표에 점쉼표가 붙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저희 8분음표잖아요. 그러면 점 하나는 16분음표예요. 그러니까 으 하고서 살짝 길게 으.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든자는 당겨주세요. 그리고 나이 든 여기가 16분음표예요. 그래갖고 가자는 살짝 길게 나이 나이 나이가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가나. 여기도 16분음표예요. 화가 나, 나. 이거는 한 박자. 그러니까 나자는 살짝 길게 화가 나. 좋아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쉬고서 지나간 시간들이 아쉬워. 지나. 여기는 16분. 그러니까 빨리 해주셔야 되겠죠? 지나간 시간들이, 들자만 올라가요. 지나간 시간들이 아쉬워, 아쉬워. 나자, 등자, 화자 강조해 주시고요. 여기는 지자, 시자, 아자 강조해 주세요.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지나간 시간들이 아쉬워, 아쉬워. 여기 쉬워. 여기도 16분음표예요. 그러니까 아쉬워. 아셨죠? 하나 둘 끝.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 아까 맨 처음에 거기랑 똑같죠? 하늘에 떠다니는 떠자 당겨주시는 거 아시죠? 그리고 애자 살짝 길게 하, 떠, 구 여기를 강조해주세요. 룸가, 여기도 16분음표 룸가 하면서 이렇게 살짝 길게 한 박자 더 있으니까요. 볼게요. 시간들이 아쉬워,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 세상에 떠다니는 나, 세상에 떠다니는 나 두 박자고 16분 아니 8분 음표 점심표 있죠? 8분 점심표. <coughs> 하나 둘 하고서 해주시면 돼. 하나 둘 으보다 살짝 길게 하나 둘. 세상에 떠다니는 나, 새, 떠. 여기 강조해주세요. 세상에 떠다니는 나, 세상에 떠다니는 나. 세자하고 니자 이게 16분음표. 세상에 떠다니는 니는 나, 니는 나, 니. 내성모음 해주세요. 니는 나. 해볼게요. 세상에 떠다니는 나. 하나 둘 셋. 늙어간다는 게, 늙어간다는 게. 간자만 한 박자예요. 그래서 살짝 길게 늙어간다는 게, 개, 에, 에, 에. 아셨죠? 개, 해, 에, 에, 에. 아니요. 개, 에, 개, 아니, 개, 해, 개, 개, 해, 에, 에. 아셨죠? 개, 에, 해, 에. 개, 해, 에, 에. 해볼게요. 늙어간다는 게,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창피한 피자, 도자, 아자. 여기가 16분음표예요. 창피한, 창피한 일도 도. 여기도 내성모음도 해주세요. 창피한 일도 아닌데, 아닌데, 창피한 일도 아닌데. 아셨죠? 쿵쿵, 쿵쿵. 두 박자, 세 박자. 하나, 둘, 쿵 하고선 들어가요. 창피한 일. 창피한 일도 아닌데. 하나, 둘. 저 멀리 지는 석양과, 저 멀리 지는 석양과, 저 멀리 리자만 발음 더 저기 하죠. 한 박자라 조금 살짝 길어요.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맘이 서글퍼, 닮아서 맘이 서글퍼, 닮아서 맘이 서글퍼. 아셨죠? 닮아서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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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글퍼. 아셨죠? 하나, 둘, 셋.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맘이 서글퍼. 세 박자 끌어주고 쿵. 길을 잃어도 좋아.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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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잃어도 좋아. 길을 강조해주세요. 길, 길 하면서 연결해주세요. 길을 잃어도 좋아. 길을 잃어도 좋아. 아셨죠? 하나, 둘. 길을 잃어도, 길을 잃어도 좋아. 하나, 둘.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두렵지도, 진짜 빨리 해주세요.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나이야. 여기 나이. 여기는 16분음표예요. 지자하고. 그래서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내성모 나, 아, 이, 이, 야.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여기는 저기 뒤집는 목 해주세요. 이자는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쿵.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쿵. 이별 두 번 한대도 이별 두 번 두 자, 대자. 여기는 16분음표예요. 이, 이거는 한 박자 반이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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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면서 연결해주세요. 이별 두 번 한대도 오로 해주세요. 도, 오, 오. 아셨죠? 한대도 오, 도, 아셨죠? 도. 좋아요. 도. 이별 두 번 한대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웃어 길 그 이 여기를 강조해주세요. 강조가 아니고 빨리빨리 해주세요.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길 여기 내성모음 내주시고요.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다 배웠네요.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2절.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건 그렇게 까다로운 게 없어요. 많이 배우면 돼요. 듣고 불러보시고 가사 기억 안 나시면은 쓰세요. 아셨죠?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떠나간 내 사랑이 그리워. 고독을 달래주던 친구도 하나둘 떠나가구나. 늙어간다는 게 창피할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맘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이별 두 번 한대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외로움에 지쳐도 웃어버릴 그런 나이야. 웃어버릴 그런 나이야. 다시 해볼게요. 많이 듣고 많이 불러보고 안 되면 많이 써보세요. 기억이 안 나면은, 가사가 기억 안 나면 써보세요. 그래서 잘하세요. 아셨죠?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지나간 시간들이 아쉬워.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 세상에 떠다니는 나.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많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이별 두 번 한대도 웃어넘길 그런 나이야. 이제 2절 들어갑니다. 잘 배워서 잘하세요. 아셨죠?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떠나간 내 사랑이 그리워. 고독을 달래주던 친구도 하나둘 떠나가구나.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가슴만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이별 두 번 한대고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외로움에 지쳐도 웃어버릴 그럴 나이야. 웃어버릴 그럴 나이야. 아, 배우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 행복하세요.